인간의 존엄이 무엇인지조차 모르는 아주 낙후된 삶 속에서 그저 오늘 하루를 살기 위해 살아가는 미얀마의 형제 자매들은 지금 혹독한 사회경제의 어려움 속에서도 굳굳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난날 60년대 대한민국 국민들이 살아왔던 세상보다도 더 험한 삶 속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이들의 사고방식은 무엇일까요? 먼 길을 마다 않고 걸어다니는 저들의 모습을 보면서 저들은 국가와 권력층의 사람들을 원망하지 아니하고 생활에 안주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배우고 느끼는 것은 무엇일까요? 주님의 말씀 속에서 길거리에 버려진 돌멩이도 쓰임있다 하셨던 그 말씀을 기억해보지만 그들의 삶은 인간의 삶이 아니었습니다. 거리에 널려진 쓰레기나 개울가의 물은 모두 썩어 있습니다. 이들은 정녕 무엇을 원하고 있습니까? 멀리서 들려오는 아이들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습니까? 그들의 학교 뒷문이 닫힌 학교 안을 들여다보면 아이들은 먼 미래를 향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누구의 잘못일까요? 미얀마는 불교 국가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수행의 길을 따른다는 이들은 오늘 이렇게 살아가는 삶이 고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척도를 거기다 맞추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생활 환경이 허접스러워도 그들은 영국 12지 식민지 정책에 배인 몸의 습성으로 그저 오늘 하루 안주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눈동자와 그들의 모습에서는 아직은 순결한 것들이 남아 있습니다. 이들의 생각은 무엇일까요? 멀리 물건을 판매하는 장사꾼들이 학교가 파하기를 기다리며 모여들고 있습니다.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는 사람들. 오늘 저희 월드세어 가족들은 이들과 함께 4박 5일간의 생활을 같이 하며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얼마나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21세기 대한민국의 국민들이여, 국가가 국민을 위해 무엇을 해줄 것을 바라지 말고 국민이 국가를 위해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를 되새겨보는 오늘 하루입니다. 저기 일하는 저들의 아름다운 모습들을 보십시오. 멀리 이국 땅까지 와 형제 자매결연을 맺은 미얀마의 아이들과 함께 그들이 귀가하는 생활의 삶 속에서 지금 처절한 인간적 삶의 역사를 체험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